안녕하세요. 창일이 유튜버의 창일이입니다. 오늘은 현일이 몰래 로블록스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 게임이 그 공이 이렇게 있는데 공을 이제 타고 올라가서 맨 꼭대기까지 가는 거거든요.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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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는데. 그다음 여기. 다음. 고고고고고. 아, 안 돼! 다시 올라가서 연두색이 올라가면서 개다리 점프업으로 이렇게 올라갔어. 여기 올라갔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야만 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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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이. 와이까. 이거다. 이거. 오케이. 다음 이 노랑, 노랑, 노랑. 아, 점프가 안 되네. 그래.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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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잘하면 나갈 수 있겠다. 아, 못 나가겠다. 어, 아, 네. 하나, 둘. 하나, 둘. 핑크. 하나, 둘. 오케이. 보라색. 하나, 둘. 틈새라면처럼 틈새를 타고 올라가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으쌰. 오케이. 올라가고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어. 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잠깐만. 하나, 둘, 셋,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 여기 포기하고, 일로 와서, 여기서 이제, 에. 안 돼. 여기 갇혀버렸는데? 이거 해볼까? 아니다. 여기로 와서, 보라 색깔. 여기서, 어, 이거 가능하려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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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보라색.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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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올라오고, 올라오고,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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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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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 점프. 여기 점점점점, 점점점점점, 점점점, 여기로 점프. 그 다음은 여기로, 다음 yellow, white, 뭐지? 찐 옐로우, 다음 모르고, 어, 어, 이건 뭐야? 안돼! 괜히 오, 괜히 올라갔다. 오케이. 올라갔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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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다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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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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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랄랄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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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랄랄. 어. 알랄. 에이. 어. 어, 근데 나 친구를 봤어. 나와 같은 생존자인가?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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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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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아니다, 일로 와서. 안 돼. 어디로 가야 돼? 길 잃었다. 저거 뭐지? 일로 와서, 일로 와서. 아! 오케이. 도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이야. 오이, 짜짜짜짜짜. 짜짜짜. Oh my god. 안 돼. 더 내려왔어. 아. 아. 다른 애들. 와, 저기 맨 꼭대기에 있는 애도 있네. 어떻게 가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여기 좀 널찍널찍하. 오케이. 제가 어느 정도 올라가서 다시 촬영할게요.